어, 내, 내 이름은 태경. 왜 이렇게 느려 이거? <laughs>
느리다뇨?
오케이, 말 안하고 빨리 접속해서 저 누나보다 더 빨리 다니기. 오, 오, 뭔가 걷기 연습하는 애기 같아.
뭐예요? 으아!
와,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아, 이 정도만 돼도 편안하네. 아, 좋아 좋아. 어, 아, 안녕하세요. 와, 위에 보면은 장애물 이거 막 주먹 피하기 뭔데 저거. 그리고 저기는 아, 올라가면서 위에서 공 내려오고, 어쨌든 점점 빨라져서 요 장애물들을 좀 피해야 되거든요.
느리면 안 되겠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에? 어, 잠깐!
왜?
나는 일씩 차는데 당신은 왜 이씩 차지?
여기 보면 프리미엄 플레이어는 매 초에 일 점 오에 걷는 속도가 추가된대요.
아, 나 분명 프리미엄 결제했는데 왜 이게...
끊겼나 보네, 끊겼나 보네. 흠.
해? 아니.
나보다 먼저 들어가더니만.
<laughs>
뭐야 너? 왜 몇?
뭐요? 오, 오! 아, 아니 피했는데! 너무 쫄보였나?
아, 태가 어떻게 된 거야?
당신 때문에 현질 버튼을 누르게 됐어요.
그게 왜 내 탓이에요?
당신이, 당신도 프리미엄 현질한 거잖아요.
프리미엄은 원래 항상이고요.
어쨌든 프리미엄도 현질이잖아요. 맞죠?
그러긴 해요.
어, 그것 때문에 플러스 초당 이동 속도 십짜리를 구매해버렸습니다.
그걸 왜 구매해요?
하지만 빨라져서 좋은데요. 근데 잠깐! 여기 주황색 버튼, 핵 버튼은 또 뭐야? 아니, 굳이 여기 유저들을 다 죽여야 하지?
핵? 너무해요.
오케이! 승리하면, 어! 완전 다시 느려지네? 그러면서 승리수가 늘어나면 그만큼 더 잘 차는 것 같은데? 아, 댕댕이 생긴 게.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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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응? 죽었나 설마? 와, 승리! 영 죽었다!
이거 달릴 거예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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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 무지개 여기 달리기?
흐아, 네. 훗!
오, 우와, 사라진다 진짜.
훗! 훗!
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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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흐아! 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오케이, 점프 점프하면서 최대한 늦게 밟으면서 오케이, 클리어.
그러면 나는 그거 해야지. 주먹 피하는 거.
이거 프리미엄 보상 누나는 얻을 수 있잖아.
와,
프리미엄 해가지고.
어디, 어디, 어디?
어,
어디? 어디?
어 여기.
어디? 와!
이승리!
이승리? 아니 내가 두 번을 이거 했는데.
와!
이거 상점엔 뭐지? 그냥 이거 잡템들.
히히.
승리 오 회를 해서 달 가고 싶다. 오, 이거는 좀 편해 보이는데? 점프 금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좀 편안하네. 앞으로 가기만 하면 돼서. 오케이, 편안. 승리 이. 잠깐, 펫을 몇 마리까지 끌 수 있어? 네 마리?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이거를 살까? 아니면은 큰 맘 먹고 요 로벅스 알을 살까?
빰빠라빰빰빰. 승리하에 사세요.
알았어요.
로벅스 안 돼요.
나이스 킹갓!
우와, 우와. 음.
어? <laughs> 어디, 어디 가세요? <laughs> 뭐요?
태경 찾으러 가자.
뭐요? 없는데요? 왜요?
엄태경 찾으 삭제.
<laughs> 어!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 편안. 오케이. 따봉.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어, 재밌잖아요.
재밌잖아요? 내가 승리로 사라 그랬지. 왜 로벅스로 샀어?
살게요, 승리로. 쁘허.
핑미!
어, 뭐가요? 요, 승리 많이 올려주는 곳 없나? 달 가야 되나? 뭐야 이거? 오, 아! 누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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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왜, 왜?
마크 엑스론 여기 추억.
마카 X. 아, 맞아.
속도를 믿고 앞으로 쭉 가야 한다. 당신은 속도를 믿는가?
이, 이, 짜, 누, 나, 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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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laughs> 난 믿어보겠어. 내 현질을 믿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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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더 빨라야지. 여기가 제일 어렵네. 여기 승리수 많을라나? 이거는 이렇게 가서 위에 떨어지는 거를 잘 피해야 하는.
안 가지는데?
여기도 승리 일인데. 아, 승리 일은 뭔가 이제 성에 안 차. 엑스랑 다시 도전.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 오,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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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나가. <laughs> 느리면, 아니 느리면 튕겨나가.
슉! 슉!
여기 승리 몇이야? 아, 여기도 승리 일이야? 아, 이거 승리를 좀 많이 모아야겠다. 승리 오까지 한번 모아볼게요, 저.
에.
이건 뭐지? 아, 더블 점프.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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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오, 누나 근데 승리 많이 모았다?
많이 모았다? 열심히 모았다.
오, 저 끝까지 갔네? 아니, 나보다 더 빨리 달 가겠는데?
아차차, 아차차. 헤헤헤. 아차차, 아차차.
아니, 으차차로 다 가네, 계속.
승리! 뿌차차, 뿌차차, 뿌차차.
으차차가 아니라 뿌, 뿌차차?
뿌차차, 뿌차차. 뿌차차, 뿌차차, 뿌차차.
일단은, 오, 달 쪽에 저기. 아, 빨리 가고 싶어. 빨리 깬사양.
뿌차차, 뿌차차.
어, 안녕?
우와.
일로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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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니, 왜, 왜 이렇게 느려?
다시 한 마리도 없으니까. 어, 잠깐만. 이거 뭐냐?
뽑기 하나 나왔어요. <laughs> 또, 또 간다. 또 간다.
부차차. 아.
뿌차차, 뿌차차.
부차차. 차.
아니, 멀어지는 목소리 설마?
차.
아니, 왜요?
부차차. 부차차.
왜요?
부차차. 부차차. 어떻게 되어버린 거요?
아, 아.
부차차. 부차차.
다리나 갑시다. 어차피 누나는 느려서 어차피 안 될 것 같으니까. 어? 이건 뭐지? 오! 안 쓴다고 말 안 했다. 오!
반갑다.
아.
<laughs> 현실갱 세 번째다.
오!
<laughs> 조심해라.
승리 이.
뭐야, 엄청 빠르잖아.
오! 아니, 와!
어.
아니, 녹화 갑자기 녹화 거부하고 내 뒤 매트리스에 누워버렸다.
로블록스 질러.
오! 와우! 아, 이게 왜 이렇게 어려워?
헤헤, 죽었대요. 헤헤, 죽었대요.
어, <laughs> 아니, 오!
<laughs>
여기 안에 속 들어가. 오케이, 피하고. 음. 오케이. 어? 아니, 뭐야?
응?
모어 게임즈 위에 있길래 한번 눌러봤거든?
나.
우리가 많이 봐왔던 그게 있네. 매 초마다 머리가 커지고 사이즈, 헬스, 지금 하는 게 스피드고 뚱뚱해지는 것도 있고 데미지가 세지는 것도 있고 키가 커지는 것도 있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빠빠라빠빠라빠.
이 사람이 이런 장애물 레이스 좀 아이디어가 많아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계속 만드나봐.
오.
여기 이렇게 보겠어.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다리 다 어렵네. 여기 달려!
아! 아, 속도가.
어이? 아, 여기, 여기 깨고 있었어? 이게 판정이 진짜 스치기만 하면 바로 그거라 어려워. 그지? 오.
아!
아, 부어 지부. 아, 나도 지부. 여기 깨서 한번 용암지대 가봐야겠다.
이건 달리기 무조건 빨라야 되는 거잖아.
어, 여기가 그나마 느려도 쉽게 갈 수 있긴 하겠다. 그냥 한 칸씩 가면 돼서.
응.
점프 되나?
아!
아, 용암 가야지.
아니, 점프 금지야.
용암 다음에 얼음. 어, 이거는 같은 컨셉이고, 이것도 같은 컨셉이고, 이건 뭐지?
응. 태경.
왜요?
왜 날 버리고 갔어?
그냥요.
그냥요? 그냥요.
아, 아니, 뭐 기다리는 동안에. 어? 죽은 게 아닌가? 아, 그냥 멈춰 있으면 되나? 아, 그러네. 그냥 그 빨간불 신호등 게임이네.
그렇군요.
뭐죠? 그냥 여기서 클로징 하세요. 본인 느리다고 이제 그냥 녹화, 녹화 거부구만.
엄지랑 같이 왔어요.
에라이 핵!
끈 안 한다.
어, 그치, 하면 안 되지.
이유 없는 현질은 안 한다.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이건 이유 있는 현질이야?
네, 이거는 빨라지기 위한 현질이고, 이거는 어, 네.
설마 나보다 빨라지기 위함이었어?
아무튼 이런 게임이었습니다. 그 나름 이런 장애물 컨셉들이 어, 재밌긴 하네요.
참신하다. 맞아요, 맞아요.
다른, 다른 그냥 똑같은 게임과 다르게.
맞아요, 맞아요. 오!
그럼 안녕.
<laughs> 안녕.